다시 한번 전야제에 참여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희망의 꽃, 화합의 꽃, 번영의 꽃이란 주제로
자리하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중간에 계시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명품의 축제 가고파 국화축제 개막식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화 향기 좋죠? 예, 국화는 모양도 이쁘지만은 정말 향기가 꽃 중에 꽃입니다. 오늘 11번째 맞는 가고파 국화축제, 이제 정말 대한민국의 최고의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작년에 140만 명의 관광객을 동원한 축제, 작년에 우리가 문광부로부터 유망축제로 지정받아서 금년에 예산까지 지원받았거든요. 이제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꽃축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부심 가져도 좋겠죠? 예. 이제 국화 꽃처럼 향기가 나고 역사가 있는 도시로 우리가 변화시키고 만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아마 우리 여기 함께 하신 시민들께서 마음을 모은다면은 큰 변화를 통해서 얼마 머지않아서 아주 좋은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 국화축제 준비해 주신 조금 전 개막선을 해주신 우리 배상근 위원장님과 공직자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국화축제 여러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좀 더 발전된 좋은 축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년에.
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제 전야제를 했습니다만 국화축제가 해를 거듭할수록 아주 더 발전하는 것 같고, 또 이번에는 출품 작품도 지난해보다는 많이 늘어났습니다. 국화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문화 행사 또 부대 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제 불꽃 축제를 했는데 좀 이 불꽃 축제도 이제 창원 우리 마산 지역의 국화축제의 한 컨텐츠로서 앞으로 발전시킬까 합니다. 그래서 마산 앞바다와 함께 어우러지는 불꽃축제를 통해서 우리 국화축제를 좀 더 세계적인 축제를 키우고 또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앞으로 관심과 참여도 중요하지만 우리 국화축제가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조언과 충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커팅하시기 바랍니다.
예년보다는 약 7,500여 점의 작품이 출품이 돼서 많은 작품이 출품이 되고요. 국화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문화 행사와 부대 행사가 곁들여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시민들에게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불꽃 축제와 함께 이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국화 축제가 다양한 어떤 문화 행사로 이렇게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가고파 국화축제는 대한민국의 단일 꽃축제로서는 아주 최고 최대 축제로 이렇게 확실하게 자리매김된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우리 많은 국민들께서 국화도 보시고 또 우리 어시장에 와서 생선도 좀 드시고 좋은 계기 또 좋은 관광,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키워냈는데 올해 이 국화는 더 많은 꽃을 피우기 위해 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온 쑥뿌리에다가 접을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돼지 다리노스도 여기에 좀
창원으로 놀러 오세요.
오케이.